자, 현재 검은 사막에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했습니다. 좀 긴급하게 좀 영상을 녹화하는 상황인데요. 이게 어떤 버그냐면은 실질적인 데미지를 올리고 피통을 올려가지고 전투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어, 이런 좀 심각한 버그가 발생을 했어요. 자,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일단 타이탄 같은 경우에 스킬을, 피통을 잘 보세요. 이만 사천사백. 스킬을 세 번 쓰면은 야수화로 변해가지고 야수가 되면서 피통이 사천 올라갑니다. 근데 이게 원래 필드에서 이 야수화가 끝나면은 풀려야 돼요. 그럼 피도 원래대로 돌아옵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투기장을 입장을 해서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피통이 영구적으로 증가한 상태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, 지금. 그러니까 이만 사천사백이었고, 자, 여기서 투기장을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이만 팔천사백. 자, 이만 팔천사백인데 여기서 또 야수화가 되면은 사천이 더 올라가요. 자, 이번에 삼만 이천사백. 이대로 또 투기장 들어가면은 또 이대로 적용이 되고, 이론적으로 무한 반복하면은 뭐 피통 뭐 십만, 이십만까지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게 비단 타이탄의 문제뿐만 아니라 아까 실험해본 바로는 미스틱도 적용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아크메이지도 적용이 됐고, 그 외에 다른 캐릭터들도 여러 적용이 되는 걸로 지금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미스틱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냐면은 일단 필드에서 패시브가 켜진 상태를 만들어야 돼요. 저 버그는 다른 그런 뭐 힐이라든지 뭐 시-, 기술의 심화 효과, 공격력 증가, 방어력 증가 이런 거는 적용이 안 되고 있고, 오로지 패시브, 패시브 관련해서는 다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. 자, 미스틱의 패시브를 보시면 불굴, 기술 이 회 사용 시 다음 기술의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증가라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, 두 번. 자, 파란 불꽃이 몸에 피어오른 상태에서 투기장에 마찬가지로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계속해서 데미지가 올라가요. 직접 실험해봤을 때 캐릭터를 옆에 하나 더 세워놓고 처음에 이 칠진각이라는 스킬을 때렸을 때 딜이 한 뭐 이백? 이 정도 들어가다가 한 여러 번 들어갔다 나왔다가 반복을 하니까 이백오십, 삼백, 삼백오십, 나중에 사백까지 올라가고, 이것도 계속해서 딜량을 올릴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이런 버그가 좀 치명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는 컨텐츠가 일단 투기장 랭킹전, 그리고 라모네스 전장, 이 두 가지 컨텐츠에서 치명적인 적용 현상이 발견되고 있고, 아마 태양의 전장에서도 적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버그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, 채널을 바꾸면은 풀립니다. 채널을 바꾸면은 풀리고, 법사 모드를 껐다가 켰다가 하는 걸로는 안 풀리고, 그 다음에 지금 한번 캐릭터 선택창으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피통을 올려놓고 입장하고, 자, 나간 다음에 기본 피통이 이만 팔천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번 캐릭터 선택창을 들어갔다가 나와볼게요. 아, 왠지 이렇게 하면 풀릴 것 같다. 이거 풀려야 정상이죠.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풀리는 경우가 있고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, 풀렸죠. 같은 채널에서 그대로 뭐 가만히 있는 경우에는 안 풀립니다. 라모네스에서 계속해서 지금 포럼에 시끄럽습니다. 버그가 있어서 뭐 데미지가 너무 세다, 내 캐릭이 한 방에 죽는다, 저 캐릭터 버그 아니냐. 근데 솔직히 악의적으로 이걸 계속해서 버그를 중첩을 시켰는지, 아니면 필드에서 자동 전투를 눌러놓고 사냥을 하다가 라모네스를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해가지고 어, 우연히 적용이 됐는지는 뭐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빠른 버그 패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지금 긴급 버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보통 이런 버그 생기면은 막 hotfix라 그래갖고 뭐 바로 막 긴급 점검을 해서 고쳐주고 그런 모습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쉽네요. 좀 심각한 버그이기 때문에 빨리 고쳐지길 바랍니다.